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배부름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배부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72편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아멘. 아이들 그 이야기들 중에 옛날 이야기 중에 그 세 가지 소원 그에 대한 이야기가 있지요. 어느 할머니 할아버지가 산골에 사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착해서, 너무 착해서 산신령이 나타나죠. 너 너무 착하니까 내일 새벽 뭐 언제까지 동틀 때까지 세 가지 소원을 얘기하면 내가 다 들어주마. 그러고 사라졌습니다. 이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왔는데요. 갑자기 세 가지 소원을 얘기하려니까 당황했습니다. 이걸 얘기하려고 그러면 저게 더 귀한 것 같고, 저걸 얘기하면 그보다 더 큰 것이 있을 것 같으니까 섣불리 세 가지 소원을 얘기하지 못하고 고민 고민하면서 하다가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배가 고프게 됐는데요. 시간이 많이 가서 배가 고프게 되었는데 할머니가 그냥 생각 없이 배가 고프니까 아이, 소세지 하나 먹으면 좋겠네. 그 얘기가 입에서 툭 튀어나왔더니 그게 이제 소원이 돼가지고 큰 소세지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 당황했죠. 두 분이 당황했는데 할아버지 화가 나셨습니다. 소중한 소원 하나를 소세지하고 바꿔 먹으니까 화가 나니까 홧김에 할아버지가 저놈의 소세지 할망구 코에 나가 붙어라. 그랬더니 진짜 그게 소원이 돼가지고 소세지가 할머니 코에가 붙었습니다. 이제 소원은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할아버지는 그 뭐 소세지 떼는 것보다는 다른 거 하고 싶었지만 할머니 울고불고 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그 소세지 코에서 떨어져라. 그래서 세 가지 소원은 다 끝났고 세 가지 소원을 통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는 겨우 소세지 하나 얻었다라고 하는 그 동화인데요. 참 교육적이고 교훈이 많이 담긴 이야기라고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셔서 너 날마다 기막힌 새벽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니까 내가 상 주마. 세 가지 소원 내일 동트기 전까지 얘기하면 들어주마 라고 하면 여러분은 첫째는 무엇을 구하시겠고, 둘째는 무엇을 달라 하시겠고, 셋째는 무엇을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잘못하면 소세지 하나 바꿔 먹기 딱 좋을걸요? 저도요. 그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걸 이제 가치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가치관이 있어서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이고 이게 3번이고 있으면은 하나님 첫째는 이것이고요, 둘째는 이거 주시고요, 셋째는 이거 주세요. 끝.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시편은 그 솔로몬의 시편입니다. 솔로몬의 시편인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라고 하는데 오늘 시편에서 보니까 솔로몬은 두 가지를 구하네요. 하나님 판단력을 주세요. 제가 왕이잖아요. 백성들 재판해야 되잖아요. 판단력, 하나님의 판단력을 주세요. 그리고 공의를 주세요. 이게 다 백성 왕노릇 하는 데 필요한 것을 구하는 거예요. 공의를 주세요. 이익에 눈 어두워서 뇌물에 눈 어두워서 돈 때문에 구분 재판하지 않게 공의를 주시고 바른 판단력을 주셔서 가난한 백성들 재판할 때 억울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굽은 것을 펴게 하시고 악한 자를 꺾게 하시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왕노릇 잘하게 하셔서 저 때문에 백성들이 복을 받고 나라가 화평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가 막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열왕기상 3장에도 보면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시편에 나온 얘기하고 비슷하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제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으니까 나한테 구하면 뭘 주마 그랬더니 솔로몬이 그때 지혜를 구하지 않습니까? 오늘과 같은 내용입니다. 지혜, 판단력. 왜 그런가? 왕노릇 잘하려고, 백성들 재판 잘하려고, 백성들을 억울하게 하는 백성 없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잖아요. 내가 다른 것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니 내가 지혜 위에 세상의 다른 것들도 다 더하여 주마 하셨던 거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 솔로몬이 구했던 것, 이거 참 귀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 했나 한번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 판단력을 주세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저에게 공의로운 마음을 주세요. 사사로운 이익에 눈 어두워서 의를 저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 기도하며 살았나, 또 이 기도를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며 살았나 라고 하면 조금 부끄럽고 조금 속상하네요. 솔로몬이 참 귀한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솔로몬은 그래서 지혜왕이 되었죠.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죠. 재판 잘했죠. 그 유명한 재판 있지 않습니까? 아이의 엄마가 아이가 서로 자기 아이라고 그랬을 때 칼로 잘라서 나눠 가져라 그랬더니 진짜 엄마는 아이 죽는 거 싫어서 그러고 뭐 하여튼 그 재판이 있는데 그런 지혜로운 재판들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았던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백성들은 얼마나 복이 있었을까? 솔로몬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타락하기 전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판단력과 공의로운 마음 때문에 그런 왕을 왕으로 삼은 백성은 참 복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우리 얼마 전에도 투표했는데요. 여러분, 대통령 잘못 만나면 큰일이지요. 국회의원 잘못 만나면 나라가 많이 어렵지요. 이런 정치적인 지도자를 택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솔로몬과 같이 바른 판단력과 공의로 나라를 정치할 우리 지도자를 허락해 뽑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 해야 되겠고, 그런 지도자를 만난다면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겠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 너희도 그렇게 기도해, 그런 왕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하는 게 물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가 그런 사람 되거라. 네가 그런 걸 구해서 판단력과 공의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거라. 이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저는 왕 아닌데요. 저는 대통령도 아닌데요. 저는 뭐 그렇게 높은 사람도 아닌데요. 저는 그냥 평범한 회사원인데요. 나 그냥 장사하는 장사꾼인데요. 그렇게 생각하실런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점점 나이를 먹어가다 보면 우리가 어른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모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선배가 되지 않습니까? 또 높든 낮든 나이가 들어가다 보면 상관도 되지 않습니까? 나보다 더 높은 사람도 있지만 내 밑에도 부하 직원도 있을 수 있고 부하라고 할 만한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선배가 되는가, 어떤 부모가 되는가, 어떤 어른이 되는가, 어떤 선생이 되는가, 어떤 선배가 되는가, 어떤 상관이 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 솔로몬이 구했던 그 판단력과 공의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어서 나를 부모로 만난 자식들이 복을 받고, 나를 선배로 만난 후배들이 복을 받고, 나를 선생으로 만난 제자들이 복을 받는다면, 여러분, 이 세상이 우리들 때문에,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바로 기도해서 살아가는 우리들 때문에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점점 점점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기도를 배우시고 이 기도를 하면서 이 기도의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옳고 그름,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을 바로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판단력과, 이익에 욕심에 주리고 목말라 하면서 살지 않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여서 늘 공의로 모든 일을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 자신만 잘 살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우리를 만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복을 나누며 살아가게 되는 그 복을 다 받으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송가는 516장 골라봤어요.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사람들은 의의 길을 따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익의 길을 따라요. 의가 밥 먹여주냐? 그러고서 돈만 생긴다면 죄짓고 그러는데, 공의, 바른 길 판단하고 공의의 길 가자는 뜻으로 이 찬송 한번 골랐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살아야 하는가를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왕이 되어서 자기가 왕 된 것 때문에 백성들이 억울하지 않고 복을 받고 나라가 화평한 나라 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지혜, 판단력, 공의를 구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많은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았지만 그 솔로몬과 같은 기도를 제대로 드리지 못한 것이 생각나 하나님 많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주의 판단력과 공의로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저희를 부모로 만나는 자식이 복을 받게 하시고, 저희를 어른으로 만나는 젊은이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저희들을 선배로 만나는 후배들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저희들 때문에 이 어지러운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밝은 세상, 공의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판단력과 공의를 주시옵소서. 이게 오늘 우리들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주실 것이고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고요. 우리들 때문에 세상이 좋아질 거고요. 우리들 때문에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엄청난 말씀 주셨는데 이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